번째는 김인철 후보자가 교육부총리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하는 일이 이것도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. 인사청문회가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첫 번째 사퇴자가 나온 거죠. 김인철 교육부총리 후보자 자진 사퇴. 뭐 이거는 국민의힘 안에서도 하태경 의원 같은 분들이 이미 뭐 언급을 했었죠.
그러니까 저는 김인철 후보자 자진 사퇴 자체는 좀 평가하고 싶어요.
네. 네.
의혹이 많이 제기되고 본인이 임명 강행되는 게 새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 부담이 된다면 이런 거취 결단하는 게 그래도 마지막 최소한의 어떤 역할인 거죠.
네. 예.
사실 김인철 후보자 같은 경우는 풀브라이트 장학금 온 가족이 다 받은 거, 그리고 결정적인 게 그 제자 박사 논문을 소위 말하는 방석집에서 통과시켜줬다.
음.
이거는 기자들이 폭로한 게 아니라 그 제자가 이걸 자랑스럽게 자기 자서전에 썼어요.
그리고
그러게 말이에요.
그리고 기자가 확인 전화했는데 맞다고 했어요.
기자가 맞다고 하면서 당황했어. <laughs> 그걸 보셨어요?
그리고 이분이 지금 현재 인천의 연수구청장 예비 후보로 또 뛰고 있어요.
<laughs> 아이고.
예.
그러니까 이게 참 이해 안 되는 논란이 터졌는데 이게 아마 국민 정서에서 결정적인 걸림돌이 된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.
그리고 제가 알기로 방석집이 이 사람은 이제 무슨 한정식 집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런 뜻으로 쓰이는 단어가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.